자, 향어 보겠습니다. 향어. 향어가, 오, 야, 와, 대물입니다, 대물. 자, 이 붕어가, 이거 진짜 사람 머리만 합니다, 머리. 아, 야, 좋습니다. 아주, 아, 대단하네요, 고기가. <laughs> 자, 우와, 우와. 자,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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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아이고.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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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이거 낚싯대 우는 소리 들어보세요. 야, 아, 이게 또 망태기 앞으로 왔네.
사장님 애 낳겠어.
어우, 진짜 이거 불러야 되겠어요. 오, 무슨 향어가.
애 낳겠어, 애 낳겠어.
아, 애 낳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 야, 야, 어우, 아이고, 아이고, 어우, 부러졌네, 부러졌어. 야, 씨. 비상낚시터는 청주시 청원구 내수 비상길 이십이 다시 오십팔에 위치해 있고요.
저수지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경관이 너무나 멋진 곳입니다. 자미터로 입원료는 삼만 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산잡고 물잡고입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청주 근교에 있는 비상낚시터로 출조를 했습니다. 아, 여기는 아, 관리실이고요. 옆에 아, 다육식물이라든가 예, 화분을 아, 이쁘게 잘 꾸며 아, 놓았습니다. 앞에 자판기도 보이고요. 아, 양파도 있네요. 아, 이게 비상낚시터고요. 여기 청계알 뭐 이만 오천 원에 한 판에 판다는 예, 광고문도 있고요. 여기 한약재도 어, 사모님이 예, 여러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아, 한약재도 많이 이렇게 아, 걸려 있습니다. 오후에 사장님과 직원분들이 낚시터에 모여서 휴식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 초청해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요 앞에 물골이 있고요. 물골 앞에 고기들이 잔뜩 모여 있습니다. 자, 이게 보면, 자, 보이죠? 노란, 노란 녀석도 보이죠? 향어 같기도 하고요. 낚싯대는 삼 위대고요. 쌍포를 치고 있습니다. 원줄은 어, semi-floating 사 호줄이고요. 아, 이쪽이 대물이 많아요. 대물이 많아서 사 호줄, 어, 삼 호줄도 좀 위험해요. 어, 메다급이 걸리면, 그래서 되도록이면 어, 잡아낼 수 있도록, 어, 채비가 손상되지 않고 잡아낼 수 있도록 저 굵은 사 호줄을 쓰고 있습니다. 어, 채비는 이쪽은 어, swivel 채비입니다. 아, 칠 호 어, swivel 채비를 사용하고 있고요. 오른쪽은 어, 고관절 채비를 쓰고 있습니다. 휴식을 끝내고 사장님과 직원분들이 밤낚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촬영에 협조해 주신 여러 조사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녁이 되면서 밤낚시를 하러 여러 조사님들이 들어오셨습니다. 해는 뉘엿뉘엿 서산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왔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왔어요.
어, 예. 저, 저 촬영 좀 해요, 잘.
네. 아, 왔습니다. 자, 해가 지자마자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멘트 좋네.
이야. 자, 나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우와. 우와. 이야. 드디어 왔습니다. 이야. 이야, 이제 떴습니다. 우유, 우유. 와, 아, 이상나시다. 향어입니다. 자, 우와, 우와, 야, 우와, 이거 뭡니까? 아, 우와, 야, 피아노 들, 보세요, 들어보세요, 이거. 이야, 야, 야, 이거, 이 낚싯대가 버틸려나 모르겠습니다. 우와, 야, 야, 아, 참. 아, 아, 빠졌네요. 야, 아이고, 맞습니다. 우와, 자, 으이차. 아, 따. 향어입니다, 향어. 왔습니다. 자, 아, 이번에는 다행히 붕어네, 붕어. 형한테 몇 번 시달렸더니 힘이 빠져가지고. 아, 으짜자자자, 아이고, 붕어 나왔습니다.
잘 잡으시네.
자, 맞습니다.
우와, 자. 이야. 자, 붕어입니다. 붕어. 빵빵한 붕어입니다. 자, 왔습니다. 자, 붕어가 왔습니다. 붕어가. 자, 붕어. 월척붕어가 나왔습니다. 월척붕어. 비상 낚시터에서 잡은 조과입니다.